안녕하세요, 한나예요. 콘텐츠이용료현금화, 죄다 수수료는 낮다, 바로 입금된다, 안전하다, 똑같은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. 말로는 누가 못할까요? 죄다 찜찜하고 헷갈리고 귀찮습니다. 그래서 제가 정리해봤어요. 실제로 콘텐츠 이용료를 쓰는 사람들은 딱 3가지만 보고 거릅니다. 수수료의 진짜 기준, 그리고 입금 시간의 패턴, 마지막으로 바로 입니다. 이 3가지만 알고 있으면 수백 개의 광고를 걸러내고 실제로 괜찮은 곳인지 금방 아실 수 있어요. 그럼 지금 바로 콘텐츠이용료현금화 꿀팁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수수료예요. 어디든 최저라고 하죠. 근데 중요한 건 최종적으로 입금되는 금액으로 계산하셔야 합니다. 예를 들어 30만원을 쓰고 27만원 입금되면 10% 수수료겠죠. 그런데 일부 업체들은 10% 수수료라고 하고 추가 수수료, 이체 수수료 등 다양한 명목으로 체감 수수료를 15%에서 30%까지 덤탱이를 씌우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전달받은 수수료 말고 따로 나가는 수수료는 없나요? 하고 딱 한 번만 물어봐 주세요. 두 번째는 입금 속도예요. 즉시라고 광고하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다리세요, 기다리세요 반복하면서 답답하게 진행되는 곳이 많아요. 그래서 언제든지 1대1로 전담으로 상담이 진행되는 곳을 찾으셔야 해요. 답장이 5분 내로 안 온다? 바로 차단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바로 제가 알려드리는 이곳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이 광고라고 느껴질 수 있지만 제가 수백 군데 콘텐츠이용료현금화 업체에 문의해봤습니다. 그중 수수료와 입금 속도가 가장 완벽하게 충족되는 곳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는 건데요. 물론 이 정보는 사실 믿거나 말거나입니다. 나는 직접 찾아보고 괜찮아 보이는 데서 할 거다 하시는 분들은 찾아오셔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문제가 생겼을 때 책임을 질 수 있냐라는 겁니다. 입금이 안 되거나 금액이 잘못 들어왔을 때 연락이 되지 않는다면 그건 그냥 끝이죠. 그때부터는 수수료도 속도도 전부 무의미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이용해보고 응대 속도, 처리 방식까지 꼼꼼히 확인한 후 여러분께 공유해드리는 겁니다. 이 콘텐츠이용료 현금화는 진짜 돈이 필요한 분들이 쓰는 건데 오히려 손해보면 절대 안 되겠죠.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감사합니다.